안녕하세요, 이상무입니다.
안녕하세요. 부동산 언니 주혜경입니다.
네, 우리 아주 aurburn에 맞들었습니다.
네.
<laughs>
<laughs> 네, auburn 이번에는 타운하우스 단지 한번 소개시켜 드려 볼까 해요.
네. 네.
네, 집이 너무 모던하고 예뻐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여기가 지금 삼백 채가 넘어가는 단지니까 네, 아주 큰 단지거든요.
네. 네.
그래서 한번 보시면 좋아하실 것 같아요.
예뻐요, 집.
네, 예쁘죠?
네.
네. 아주 화이트로 그냥 요새 유행하는 white and black.
네.
네, 보시면은 사랑에 빠지실 거예요. 한번 보시죠.
네. 네.
네. 저희가 이제 covered porch 살짝 있고요.
이것도 있는 거예요?
이제 네, 살짝.
<laughs>
<laughs> 살짝. 그다음에 entrance foyer 이렇게 두시면 이게 지금 end unit이거든요.
네.
아무래도 end unit은 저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창문이 있으니까 좀 환하죠.
밝아 보이죠?
네. 이렇게 보시면 음, 집이 되게 단단해요.
단단하게 생겼다.
네, 완전 모던. 네, 모던 스타일.
네.
이렇게 창문이 이쪽에 쫙 다 있으니까 되게 환하죠.
음.
네.
이게 또 없다고 생각하니까 또 답답하네.
창문 없으면 또 인테리어 유닛은 또 답답해요.
네.
예. 그래서 근데 end unit이 좋은데 너무 경쟁이 심하니까 또 많이 waiting 기다리셔야 되고 그게 또 있죠.
네.
가격도 훨씬 lot premium도 비싸고.
음.
네. 여기는 그냥 요새 지금 딱 좋아하시는 contemporary home이죠. 뭐 화이트에 바닥 요 색깔. 네.
음.
Engineered wood.
네.
네, 하시고. 네.
되게 아담하다.
네, 아담하죠? 지금 이천 square feet이 안 되니까 거의 타운하우스 사이즈가 요새 이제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네. 아, 이것도 되게 작다.
팬트리?
네.
팬트리 작지는 않는데 이 사이즈에 비해서.
아, 이때까지 보던 집에 비해서.
그죠? 우리가 항상 이제 가격대가 좀 나가던 집을 보다가 여기가 지금 삼십만 중반에서 후반까지 있어요.
그러니까, 이거 얼마인데요, 가격이? 어, 괜찮네.
네. 네, 가격은 괜찮아요. 네, 이 층도 훨씬 예쁘거든요.
네.
보시면 이렇게 다 이게 쿼츠 있고 이제 backsplash 이런 스타일로 요새 그냥 유행하는 걸 다 이제 갖다 놓은 것 같아요.
음. 접목시켜놨네, 다.
네, 맞아요. knob도 다 블랙으로 해놓고 음, 이런 것도.
괜찮다.
네.
천장도 신경 썼는데?
천장도 여기에 couple ceiling이고, 네, 요것도 이제 another upgrade잖아요.
네. 네.
여기 예쁘더라. 이, 이 builder들이 요거를 많이 해놓는 것 같아요.
음.
네.
그럼 이쪽은 뭐 방이 있어요?
여기는 이제 보시면은 화장실 powder room.
아, 화장실.
Powder room 있고, 여기 another 이제 closet이 있어요.
네.
보시면
음.
네, 여기는 에이치오에이에서 일률적으로 펜스를 다 이렇게 쳐요.
어.
뒷마당 크진 않는데 한번 보여드릴까요? 좀 cozy하죠? 타운하우스 치고는 좁지는 않아요. 네, 유닛 사이즈 너무 좋죠.
예.
<laughs> 집은 작은데 <laughs> 유닛은 엄청 커요.
시, 시원하겠다.
네, 이거 하나로 이제 두 개 이 층이 share하는 거죠.
어. 예.
네. 음. 여기 이제 만약에 뭐 coupled 하면은 이제 업그레이드 되는 거잖아요. 그죠?
음.
네.
야, 저 삼백 채 들어오면 진짜 많이 들어오겠다.
엄청 단지가 큰 거예요. 네. 그리고 이제 요새 또 많이 원하시는 게 삼 층짜리 타운하우스 있잖아요.
예.
근데 또 손님들이 전화 많이 하시는 게 이 층짜리 타운하우스를 많이 선호하세요. 그래서 어르신들은 삼 층이 계단이 너무 많잖아요. 그래서 다리 아프시고 그렇다.
예, 예.
근데 또 젊은 분들도 이 층 two story 타운하우스를 또 찾으세요.
그쵸.
네, 그래서 진짜 옛날 말대로 진짜 유행이 정말 돌고 도는 것 같아요.
음.
한동안 삼 층 타운하우스가 엄청 유행이었고 지금도 많이 짓잖아요.
예.
근데 또 이렇게 이 층 집은 또 되게 더 stable하고 또 단단한 느낌이 들고 계단이 많이 없으니까 그것도 괜찮고.
어. 예. 이렇게 올라가 봅시다.
이 층 한번 가보실까요?
네.
네, 여기 이렇게 올라오시면 이렇게 이 층 공간이 이렇게 있죠.
아.
이런 거 railing 요거 metal도 해놓은 것도 예쁘죠?
아, 이렇게
요색, 요색도 예쁘고. 음.
난 눈이 안, 안 들어오던데. <laughs> 예.
<laughs> 너무 고급진 집을 많이 봐가지고. 이게 작지만 그래도 이렇게 로프트 공간이 있으니까 좋고.
음. 작지만 무조건 넣어야 되는 추세죠, 요새.
네, 맞아요. 이 층을 이제 되도록이면 많이 사용하는 추세여가지고.
예.
이제는 안방 봐볼까요? 안방 공간은 괜찮아요. tray ceiling 있고 창문 이렇게 있고.
와, 예쁘다.
네, 뭐 크진 않지만 음, 이천 square foot 미만이니까 그래도 이제 실용적으로, 타운하우스의 특징이 그렇잖아요.
예.
작지만 실용적으로 이렇게 다 갖춰놓는 거.
음.
여기 또 sitting area 나름 또 있고, 네, 네, 있고.
요런 공간도 괜찮고.
여기 화장실 아마 좋아하실 것 같아요.
와, 세련됐다.
화장실, 네, 예쁘죠?
예.
화장실 바닥 타일이랑 이런 것들이 다 그냥 완전 모던하게, 어, 깨끗하죠?
예.
음.
욕조는 좀 작은 것 같기도 한데.
음. 저는 이거, 이거 보고 되게 예쁘다고 생각했어요. 굵게 이렇게 블랙으로 저기도.
어, 유리도 굵은 것 같은데?
네. 네, 유리도 굵죠. 되게 자재들이 되게 좋아요, 이 집이.
어, 단단하다, 진짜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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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단해요. Closet 사이즈 괜찮죠?
예. 딱 신혼부부가 살면 딱 좋겠다.
네. 딱 하고 애기 하나까지.
예.
여기 이제 toilet 보시면 돼요. 위층에 방이 세 개 있으니까 요새는 거의 지금 이제 세 개가 많이 지어지는 것 같아요. 그죠?
음,
음. 그러니까 방을 하나를 덜 빼고 로프트를 해서 방 세 개 로프트 공간 해서 이렇게.
그렇죠. 예.
짠! 여기가 이제 second bedroom. 크진 않지만 뭐 not bad. <laughs> 그래도 이렇게 천장을 이렇게 조금씩 높여놓으니까 덜 답답하죠?
예.
음. 이번에는 마지막 세 번째 방 볼까요?
예.
사이즈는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. 그죠?
방 커요, 근데.
음, 네, 네. 이게 이제 싱글 침대 두 개가 들어갔으니까.
네.
음, 음. 방이 세 개니까 이제 자녀분이 이제 세 명일 경우 이렇게 침대를 두 개 이렇게 음, 아이디어 준 거죠, 뭐.
음, 그렇죠. 어릴 때까지는.
네, 네. 보시면 여기 이제 second bedroom 있고 여기 또 여기 되게 넓어요. <gasps> 오, 여기 엄청 넓죠?
어,
네.
여기가 세탁실이 있네.
네. 그 손잡이가 여기 문도 그렇고 되게 단단해요.
예.
문도 두껍고 손잡이도 되게, 네, 좋아요.
음.
음. 네, 바닥 색깔 예쁘네요. 타일.
마지막 화장실.
네. 이제 이 정도, 예, 예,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
사모님 어떠셨어요?
모던하고 좋은 것 같아요, 집.
네, 모던하고 그냥 뭐, 그 자녀분 없는 부부나 신혼부부나 뭐 이렇게 또 여기는 rent restriction이 없어요.
예, 신혼부부. 어, 투자용으로도 되는 거예요?
네, 그래서 네, 투자용으로도 아주 가격대 괜찮아요.
네.
네, 그래서 뭐 자세한 information 알고 싶으시면 네, 연락 주세요.
네.
다 모던하고 예쁘잖아요. 그죠?
<laughs> 알겠습니다.
네, 네, 로케이션도 좋고, 네, 네, 연락 주시면 네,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.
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안녕히 계세요.